밤이면 밤마다 48카운트 4월 restart 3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 트위스트 동작, 양발을 바닥에 붙이신 후에 오른쪽으로 뒤꿈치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sweep을 해주시고 왼발 flick, 다시 왼발 내려놓고 왼쪽 방향으로 sweep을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오른발 flick. 카운트 1, 2, 3, 4, 5, 6, 7, 8. 두 번째 섹션 toe strut 동작 오른발부터 4번 이어집니다. 오른발 toe touch down, 왼발 앞에 toe touch down, 오른발 toe touch down, 왼발 toe touch down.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세 번째 섹션 오른발 사이드, 왼발 옆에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옆에 터치, hurly-gurly 스텝, 오른발 사이드, together, 사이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네 번째 섹션 왼발 사이드, 오른발 옆에 터치, 오른발 사이드, 왼발 옆에 터치, 왼발 hurly-gurly 스텝, 사이드, together, 사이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다섯 번째 섹션 오른발 재즈 박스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합니다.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 보시면서 4분의 1 턴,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forward, 오른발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마지막 여섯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ep 하면서 오른쪽 hip bumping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왼쪽으로 왼발 체중 이동하시면서 hip bumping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카운트 1, 2, 3, 4, 5, 6, 7, 8. 전체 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첫 번째 restart는 두 번째 wall 32카운트까지 하신 후에 있습니다. 3시 방향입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까지 하신 후에 restart. 두 번째 restart는 네 번째 wall 40카운트까지 하신 후에 있습니다. 네 번째 wall은 6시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Rocking chair step까지 하신 후에 9시 방향에서 restart. 세 번째 restart는 일곱 번째 wall 32카운트까지 하신 후에 있습니다.
3시 방향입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까지 하신 후에 restart.